전국 최대 송이 생산단체인 영덕군 산림조합이 최근 한 달여 새 조합장 두 명이 잇따라 사퇴하거나 직무 정지되는 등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. 자체 감사를 통해 특혜 대출 사실이 드러나는 등 여러 비위 논란이 불거지면서 산림청의 특별감사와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산림조합 측은 특혜 대출에 대해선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나머지 비리 의혹들은 부인했습니다. 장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십일월 연임으로 육 년째 직무 중이던 영덕군 산림조합장이 돌연 사퇴했습니다. 자체 감사를 통해 절차를 위반한 특혜 대출 사실이 드러난 직후입니다. 저리의 정책자금을 삼억 원 이상 대출할 때는 조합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규정을 위반한 건데 대출을 받은 사람은 여신심사위원인 조합 이사였습니다.
산림조합의 금융심의위원이면서도 그게 지, 지가 원래 되기 안 하는데 이사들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이사들이 승인 안 된 상태에서 돈을 먼저 지급하고 그 이후에 감사에서 문제되다 보니까 다시 시월 달에 승인을 받고.
한 달 뒤 보궐선거로 뽑힌 현 조합장은 대의원 총회에서 취임 이십 일 만에 직무 정지됐습니다. 조합장 선출 직전에 운영했던 업체가 산림조합과 계약한 감리용역 등을 이행하지 않아 산림조합에 손실을 입힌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면서 대의원들이 조합장 자격을 박탈한 겁니다. 대의원들은 현 집행부와 임원들이 지난 육 년여 동안 부동산 취득 과정을 이사회에 부실 보고하고 법인카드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등 조합을 파행적으로 운영해왔다고 주장합니다.
조합의 주인이고 자기는 경영하라고 봉급을 주고 맡겨 놨는데 이 주인 행사하고 있다니까. 그리고 말을 안 듣습니다. 잘못을 신을 내야 되는데 안 한다고 절대적으로 안 합니다.
비위 논란 확산과 함께 내부 고소고발이 잇따르면서 산림청은 특별감사에 나섰고 경찰도 조합 임직원의 배임과 업무방해 등에 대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산림조합 측은 특혜 대출에 대한 잘못은 인정하면서도 다른 의혹에 대해선 위법사항이 없다는 입장입니다. 또 지난해 역대 최대의 당기순이익을 기록했다며 부실 경영이란 지적에 반박했습니다.
위법적으로 한 뭐 사실은 없고 다 절차를 밟아서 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, 그 대의원분들이 생각하시는 거하고는 좀 이래 저는 상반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
대의원회는 다음 주 임시총회에서 외부 특별감사 시행을 의결해 현 임직원의 비위를 낱낱이 밝히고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이어서 내홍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. MBC NEWS 장성훈입니다.